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조국의 펀드를 문재인이 후원한 정황이 드러나 조국 파장이 더욱 확산될 전망입니다. 문재인의 연루가 정황을 넘어 물증으로 확인되면 문정권은 붕괴에 직면할 수도 있는 중대 의혹입니다. 조국 일가가 소유한 블루펀드가 이천십칠 년 팔월에 가로등 점멸기 업체인 웰스 씨엔티를 인수한 바로 그달 문재인이 부처 정책 토의 자리에서 가로등 점멸 사업을 공개적으로 강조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조국의 펀드가 웰스 씨엔티라는 이름도 없는 가로등을 생산하는 소기업을 인수한 것도 수상하고, 바로 그달 문재인이 공개석상에서 스마트 가로등 사업을 강조한 것도 우연의 일치라고 보기엔 너무나 수상합니다. 문재인은 이날 정책 토의 자리에서 스마트홈, 스마트 도로, 스마트 공장 등으로 구성되는 미래형 도시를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조국 일가가 지배하고 있는 웰스 씨엔티가 생산하는 가로등 점멸기는 바로 문재인이 언급한 스마트 도로 조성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여기서 매우 의심스러운 점이 여러 가지가 발견됩니다. 펀드 운용사로선 원금을 손해보지 않고 조금이라도 수익을 내기 위해 투자할 수 있는 안전하고 유명한 업체를 찾는 게 상식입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이름도 없는 소기업을 사실상 아예 인수를 했고, 바로 그달 대통령이 이 업체가 생산하는 제품과 직접 관련한 언급을 함으로써 전국의 지자체 가로등 사업에 불을 붙입니다. 이것을 누가 우연의 일치로 일어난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러한 일이 일어난 데에는 다음에 몇 가지 상황이 원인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조국의 요청으로 혹은 조국이 보유한 펀드 내역을 알고 있던 문재인이 이날 스마트 도로를 언급했거나, 아니면 조국이 문재인의 정책 토의 일정과 내용을 미리 알고 자신의 펀드 실무 운용자에게 정보를 건넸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스마트 시티 사업이 문재인의 대선 공약이기 때문에 펀드사가 그것을 알고 업체를 인수한 것이라고 일각에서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스마트 시티 사업이란 건 문재인의 많은 공약 중 언론의 주목을 거의 받지 못한 공약이었습니다. 그런 공약 관련 사업에 경험도 없는 조국이 이름도 없는 관련 소기업을 아예 인수를 해서 사실상 전액 베팅을 할 때에는 믿는 구석이 틀림없이 있는 겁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이면 문재인이 취임한 지 불과 삼 개월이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이 시기에 국민적 관심도도 별로 없던 스마트 가로등 사업이 언급됐다는 것은 예사로운 일이 아닙니다.
조국이 인수 전까지 실적이 별 볼일 없던 이 업체는 당연히 조국이 인수한 후 또 문재인이 공개 언급한 후에 승승장구 발전했습니다. 더 의심스러운 것은 어느 한 곳의 지자체로부터도 수주하기가 힘들었던 웰스 씨엔티라는 이 소기업은 조국 펀드로 넘어간 후에 전국의 지자체로부터 수주를 해 매출과 이익이 급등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상식적인 의문이 떠오릅니다. 각 지자체들마다 나름 거래해온 가로등 관련 업체가 있을 텐데 왜 전국의 지자체들이 조국 펀드가 소유한 이 소기업에게 관할 지역을 넘어서 발주를 했을까 하는 점입니다. 이름도 없던 중소업체가 전국 지자체에 납품을 하게 됐을 때는 각 지자체들이 납품업체 실제 소유주가 누군지 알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전국의 지자체장들 대부분은 더불어민주당 소속입니다. 백 번 이해를 해서 대통령의 공약 사업이라고 해도 왜 하필 그 열매를 정권의 실세인 조국이 투자한 펀드가 가져가야 하는가는 정권의 도덕성과 정의의 잣대에도 맞지 않습니다. 조국의 가족이 이름도 없는 펀드에 거액을 투자하고 그 펀드의 거액이 가로등 점멸기 업체 인수로 사용되고 그 이후 문재인이 공개 석상에서 언급이 나오고 이후 전국적인 관급공사 수주가 일어난 일련의 과정은 누가 봐도 통상적이지 않고 매우 수상합니다. 조국 펀드를 운영하는 핵심 삼 인이 해외로 도피한 것도 펀드를 둘러싼 의혹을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언론과 야당의 조국의 펀드에 대한 검증이 속도를 내자 조국이 느닷없이 펀드를 사회에 기증하겠다고 나섰습니다. 당당하다면, 잘못이 없다면 현금만 십삼억이 넘는 돈이 들어간 펀드를 왜 포기하겠습니까? 조국처럼 돈에 애착이 강한 자가 거액을 그냥 포기한다는 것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이것은 펀드 비리를 스스로 시인한 행위나 다름없습니다. 조국의 행위는 사회에 기부를 했으니 이 문제는 그냥 덮고 넘어가 달라는 의미입니다. 도둑질하다 들킨 현행범이 앞으로 손 씻겠다고 약속한다고 해서 죄가 다 없어지진 않습니다. 펀드 운용 삼 인방의 해외 도피와 조국의 펀드 기부가 거의 같이 나온 것으로 봐서 조국이 이들의 해외 도피에 관여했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문재인은 자기 정권에선 돈과 관련된 부정부패 게이트가 없다고 했는데 바로 자신의 최측근인 조국이 연루된 부패 사건이 터졌고 문재인이 지나치리만큼 조국 보호에 나선 것이 바로 이런 것이 드러나는 것을 막으려는 시도가 아닌가도 의심이 됩니다.
조국의 펀드 비리는 문정권 최대 게이트가 될 공산이 커졌습니다. 부패한 권력의 썩은 내가 진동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검찰이 잘 파헤쳐주길 기대하지만 만일 검찰 수사가 미진하면 이 사건 역시 반드시 특검으로 가야 하는 중대 사건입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